요한 일, 이, 삼 서는 그 쓰여지게 된 그 상황이 요한 사도가 세웠던, 섬겼던 그 에베소 교회 당시 요한복음이나 요한 일, 이, 삼 서가 쓰여질 당시는 어, 기독교가 어느 정도 이렇게 퍼져가지고 상당히 이제 많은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져 있는 상태가 됐을 때거든요. 그런데 그, 그 요한 공동체라고 하다 요한을 따르는 공동체, 또 그, 그 교회들의 그 당시 여러 교회들에게 문제를 일으켰던 그 이단 중에 하나가 영지주의 이단이거든요. 신천지도 사실 영지주의 계통이거든요. 영은 선하고 어, 그 육은 악하다. 그래서 예수님도 영으로 오셨기 때문에 실제 모습으로 오신 게 아니고 영으로 오셔서 이 세상에 있다가 십자가에 죽은 것도 실제의 예수의 몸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현설이라고 해서 껍데기만 이렇게 예수, 이런 가현설을 주장합니다. 근데 이 영지주의가 문제가 뭐냐면, 그러다 보니까 영이 중요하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은 어, 어떻게 살아도 상관이 없다. 어, 육, 육만 더러워질 뿐이지 영은 더럽지 않기 때문에. 구원파 계통이 그런 그 극단적인, 그래서 방임주의로 흐르는 구원파 그 영지주의 영향, 이런 것들. 또 다른 측면에서는 극단적인 또 경건주의로 흘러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진짜 완전 그 절에서 그 수도하는 것 같은 그런 삶, 그런 양극단을 달리는 게 영지주의거든요. 그 영지주의가 지금 이 교회를 어렵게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 배경 속에서 쓰여진 서신이 어, 이 요한 일, 이, 삼 서거든요. 근데 요한 일 서는, 요한 일, 이, 삼 서는 보통 사도 요한의 저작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영지주의를 상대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 서신들은 믿음의 실제적인 행위들을 강조하고 있어요. 일서는 음, 빛 대신 하나님과의 사귐에 대해서 말하고, 그 다음에 이 장은 그 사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따라 의를 행하며 예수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본문 삼 장은 그 계명이 형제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일 절에서 십이 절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로 불리게 된 사실을 얘기하고 있고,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행함과 진실함으로 실제적인 사랑으로 살아갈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첫째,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근데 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사실, 그 신분을 얼마나 인식하고 살아가는가. 저도 솔직히 내가 하나님의 자녀야라고 이렇게 머릿속은 알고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그 하나님의 자녀로 권세, 능력 그런 모습을 나타내지 못하고 살아가요. 그렇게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이 중요하거든요. 지금 쭉 우리가 읽어 십이 절까지 그 얘기인데 뭐냐면 삼 장 일 절 처음에 뭐라고 시작해요? 보라라. 이게 또 헬라어 감탄사거든요. 보라! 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랑으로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어떤 사랑이냐? 자신의 유일한 아들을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사랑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무슨 값으로도 갚을 수 없을 뿐더러 무슨 값 것으로도 되돌릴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격이라는 거예요. 그게 이해가 되질 않는 얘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돼, 들여져야 이해가 되는 얘기인 거예요. 오늘 쭉 한 얘기 드릴게요. 자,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죄의 모습을 떠나야 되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죄에 머무르고 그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 많은 죄를 짓고 그렇게 살면서도 아, 육이 짓는 거 아무 문제가 없어. 영은 깨끗하니까, 구원받은 영이니까. 그거 잘못된 얘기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그 삶 자체도 깨끗한 삶을 살아야 된다. 어, 그런데 우리가 깨끗하게 죄를 한 번도 안 지을 수가 없잖아. 어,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란 얘기야. 그런 말을 물음으로 하는 거야. 그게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만 그때는 속히 회개하고 다시 돌이켜서 주 용서를 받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면 된다. 참 어려운 얘기들을 오늘 말씀 속에 하나님 의견도 분분하고, 왜냐면 오, 너희들은 이 세상에 그 앞에서 보면 의인은 하나도 없느니 하나도 없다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어, 그러면 죄를 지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고 뭔 말이야 이게. 또 그렇게 말이면 죄송해요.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아까 앞에서 말한 것처럼 그런 영지주의자들이 교회를 어렵게 했기 때문에 너희들이 그렇게 그 아무런 무감각하게 습관적으로 짓는 그 죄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마귀의 자녀라는 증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도 우리가 죄를 짓기도 하고 실수를 하기도 하잖아요. 그것은 우리가 습관적으로 그냥 무감각하게 짓는 죄가 아니기 때문에 그건 회개하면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정답은 죄를 짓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우리가 다윗의 사례에서 보는 것처럼 죄의 용서만 받을 수 있지만 죄의 결과물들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픔이 나와요. 죄를 지면은 용서를 받지만 죄로 인해서 아픔이 나오고 생채기가 남게 되잖아요, 인생에. 그래서 오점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하고 말씀을 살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요. 그래서 정말 믿음이 좋고 신실한 사람은 그 작은 말 한마디에도 며칠을 괴로워하면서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했대요. 그런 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하나님께서 삼 일을 기도를 하니까 됐다. 너 그 용서해 주겠다. 그러시더래요. 그 우리가 잘 아는 그 누구죠? 그 별을 헤는 밤에도 나는 괴로웠다 그 있잖아요. 우리 시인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 그분의 시를 읽은 그 시가요, 기독교인으로서 쓴 시예요. 그 작은 잎새에 나는 괴로웠다 그 말은 그렇게 하나님을 인식하는 상황에서도 그 조그만 거에서 나는 나를 살피고 그런 모습을 얘기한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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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쫄아서 사는 그런 삶이 아니고 담대하게 살지만 하나님 앞에서 살기 때문에 조심조심 사는 거예요. 사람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하는 거고 바르게 살려고 하는 거고. 문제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나라에. 그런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국회에 정부 여기저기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한 원인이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요한 사도도 그런 것들을 지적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십이 절까지 내용을 일일이 다 보면서 이 말은 이 말은 이렇게 해서 해석하실 수 있겠지만 거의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하나님께 속했냐 안 했냐는 나의 모습을 보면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속한 자는 그 작은 말 한마디의 실수에도 괴로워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거나 그 사람이 나로 인해서 낭망하게 되면 그걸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는 사람들은 습관적인 죄를 저지르면서도 사람에게 아픔을 주면서도 뭐 그냥 무감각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대표적인 사람이 하나 의외로 가인의 예를 들고 있어요. 자, 이 가인이 왜 아우를 죽였는가를 요 신약성경에서, 구약성경 정확한 이유는 안 나오잖아요. 정확한 이유, 그 제물을 하나님 받고 안 받아 그렇게만 얘기하잖아요. 근데 오늘 얘기는 뭐라 그래요? 그의 행위가 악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은 것은 거기 뭐라고 써있냐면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안 받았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지 가인의 제물은 안 받으시고 그렇게 말 안 해요. 창세기 다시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의 행위가 악하고. 그 제물만 하는 것인 거고 제물이 어떻게 준비된 제물인가라는 보이는 거예요. 그 생이 악한 삶에서 살아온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니까 하나님이 먼저 너 행실을 똑바로 하고 바치거라 얘기를 한 거예요.
아마도 이렇게 얘기해요. 그때 갑이 누구냐면 가인이에요. 땅을 소유했으니까. 근데 아, 아벨은 양을 치니까 가인의 땅에서 풀을 먹여야 되는 거야. 의리예요. 근데 아마도 가인이 그 동생이 그 양 치는데 어렵게 하지 않았겠냐라는 말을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어렵게 어렵게 마련한 양을 제물로 하는 가인을 드리고, 그런 상황에서도 형에게 다투지 않고 그냥 이렇게 고난을 견디며 의롭게 살았던 거예요. 그 삶의 결과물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러한 아벨과 같은 의로운 삶을 살아야 되고 가인처럼 그런 삶을 살면 안 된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그런 삶은 사랑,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것. 십일 절에는 서로 사랑할지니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사랑으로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사랑으로 사는데 그 사랑을 어떻게 하는, 사는 것이 어떤 사랑으로 살아야 되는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핵심은 진실함과 행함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음, 오늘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네 그룹으로 제자를 분류하면은 가장 예수님하고 가까이하고 신뢰받고 맨날 따라다녔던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중에 그 요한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쓴 서신에도 요한복음에도 이렇게 뭐라 내가 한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라고 자기가 이름을 이렇게 쓰잖아요. 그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 요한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 이렇게 써놓잖아요. 그 요한. 그 요한이 식사 자리에 유대인들이 등을 기대고 이렇게 쭉 둥그렇게 앉아서 먹거든요. 그때 예수님에게 몸을 기댔던 제자 요한이에요. 그리고 또 요한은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가 재판받고 끌려다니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 비아도로스 했잖아요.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그 그것까지 다 따라다녔던 사람이에요. 제자 중에. 그래서 예수님이 그 사도 요한에게 보라, 내 어머니다. 네가 이 마리아 나의 어머니를 돌봐라. 그래서 평생을 요한이 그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돌봤다 그럽니다. 그 요한이 지금 자기가 몸소 행했던 그 사랑의 본, 예수님의 본을 따라 행했던 그 사랑의 행함으로 그렇게 사랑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이 아닌 행위로, 진실함으로.
여러분, 어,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저도 잘하는 건 아니지만 형제들도 보면은 좀 잘 사는 형제가 있고 못 사는 형제 있잖아요. 그러면요, 말씀을 들은 사람은 좀 나눠줘야 돼요. 하나님이 재산도 은사대로 줘요. 많은 주는 사람이 있고 좀 주는 사람이 있고, 능력도 많이 주는 사람이 있고 좀 주는 사람이 있고, 나누고 베풀어야 됩니다. 되도록이면 내 형제가 균등하게 살 수 있도록 까지 해주는 게 맞아요. 여러분, 싸질마주고 천국 안 갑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는데 그렇게 완전하게 못했지만 나름대로 하려고 노력했어요. 신기하게도 저는 은사가 그렇게 있나 욕심이 없어요. 돈에 대한 욕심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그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 요한이. 어, 너 형제가 어려움 중에 있는데, 그리고 뭐 도와주지는 않으면서 아, 사랑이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예수님이 보내주는 본이고 그 사랑을 입으면 당연히 따라야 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은 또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계명이라는 거예요. 계명. 계명. 내 몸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라. 사랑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니고 이건 계명이라는 거예요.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조금 조금 그렇게 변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보여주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내일 읽을 거예요. 사랑하는 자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 하나님께 속한 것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보다 나지 아니하고, 어, 사랑은 하나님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사랑할 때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진실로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을 알게 된다고 말하고, 사랑 그 반대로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자녀의 본세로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입은 우리들은 그 사랑을 진실함으로 행함으로 그렇게 참으로 사랑하는 삶을 사는 우리 되기 바라겠습니다. 그런 봉상교회 성도님들 되기 바랍니다.